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멕시코 플라야 델 카르멘의 전통시장은 다양한 향신료와 신선한 재료로 가득합니다. 현지 음식을 맛보고 사람들의 일상 속으로 스며드는 색다른 경험을 하며 진정한 멕시코 문화를 느껴보세요. 이곳에서는 현대적인 건축 설계와 자연을 조화롭게 접목한 공간을 만나게 됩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카페나 레스토랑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며 친구들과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 멕시코의 따뜻한 태양 아래 해변가의 해먹에서 느긋하게 쉬어보세요. 맑은 바다를 바라보며 상쾌한 칵테일 한 잔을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장소가 여기 있습니다. 이 환상적인 여행을 놓치지 마세요. 플라야 델 카르멘에 위치한 마이손 오 칼마 호텔은 편안한 숙박과 스파 시설이 있습니다. 가족 여행에 적합하며 주변 명소와 해변과의 근접성 덕분에 완벽한 휴양지로 추천합니다. Meliora by Bunik에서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여 여행객의 필요를 충족시킵니다. 퀸 사이즈 침대가 있는 아늑한 스튜디오부터 시작해 가족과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넓은 two bedroom 스위트까지 다양한 선택지가 마련되어 있어 어떤 여행 스타일에도 적합합니다. 이 호텔은 편안한 숙박을 위한 최적의 장소로 현대적인 인테리어와 함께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플라야 델 카르멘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여행 중의 피로를 말끔히 풀어줄 것입니다. Meliora by Bunik은 에어컨과 무료 와이파이는 물론 스파와 피트니스 센터와 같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자랑합니다. 또한 야외 수영장에서 시원한 여름을 만끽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여행의 모든 순간이 특별해질 것입니다. 맛있고 신선한 바베큐를 직접 요리할 수 있는 바베큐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특별한 식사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인근의 다양한 레스토랑 옵션을 통해 현지의 맛을 더욱 깊이 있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플라야 델 카르멘에 위치한 더 파이브스 다운타운 호텔은 가격 대비 우수한 숙소로 청결하고 친절한 서비스가 돋보입니다. 다양한 액티비티와 근처 맛집을 쉽게 즐길 수 있어 완벽한 휴양지입니다. 더 파이브스 다운타운 호텔 앤 레지던스 큐리오 컬렉션 바이 힐튼은 다양한 객실 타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슈페리어 코트룸부터 펜트하우스 스위트까지 각 객실은 최고급 시설로 꾸며져 있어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특히 해변과 가까운 위치 덕분에 뛰어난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멋진 숙소는 편안한 침대, 무료 와이파이, 룸 서비스와 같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여행의 피로를 잊게 해줍니다. 또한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해 어린이 숙박 정책도 마련되어 있어 모든 연령대가 즐길 수 있는 호텔입니다.
최신 시설을 갖춘 피트니스 센터와 야외 수영장은 더욱 활기찬 여행을 선사합니다. 바에서 제공되는 시원한 음료와 함께 poolside에서 휴식을 취하며 여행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다이닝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투숙객들은 신선한 커피와 멕시코 요리는 물론 세계 각국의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매일 제공되는 아침 뷔페는 신선한 재료로 준비되어 하루의 시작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라 파시온 호텔 부티크는 플라야 델 카르멘의 매력적인 호텔로 편리한 위치와 친절한 직원들이 돋보입니다. 깨끗하고 아늑한 객실, 훌륭한 아침 식사와 함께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라 파시온 호텔 부티크 바이 부니크에서는 총 스무 개의 다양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킹사이즈 침대와 발코니가 있는 넓고 아늑한 공간은 여행객들에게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에어컨과 무료 와이파이는 기본이며 풍부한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위성 티비도 갖춰져 있어 매 순간이 즐거울 것입니다. 이 호텔은 최근에 개조되어 현대적이고 세련된 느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플라야 델 카르멘의 중심에서 단 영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관광 명소와 식사 공간으로의 접근이 용이합니다. 고객들은 체크인과 체크아웃 과정이 간편하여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세탁 서비스와 수화물 보관 서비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각종 교통 편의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관광을 떠나기 전까지 포근한 출장이나 휴식을 보장합니다. 호텔 내 아늑한 커피숍과 레스토랑에서는 정통 멕시코 요리와 다양한 국제 요리를 제공합니다. 매일 아침 제공되는 대륙간 조식은 여행의 시작을 풍성하게 해줍니다. 신선한 음료와 맛있는 간식으로 하루를 더욱 특별하게 시작해보세요.